ISFJ의 특징. ISFJ는 보통 조용하고 내성적인 경향이 있으며 좁고 깊은 인간관계를 좋아한다. ISFJ는 내성적이지만 찐친들 앞에서는 웃긴 친구, 은은하게 돌아있는 친구로도 통하며 은근 개그 욕심도 많다. ISFJ는 매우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편이라 일을 철저히 수행하며 자신의 의무를 소중히 여긴다. ISFJ는 남을 배려하고 돌보는 것을 좋아하며 친절하고 따뜻한 성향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스스로도 즐긴다. ISFJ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면이 강하며 문제를 해결할 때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의 방식을 선호한다. ISFJ는 평화주의자이며 무례한 사람은 속으로 조용히 카운팅하다 손절하기 때문에 따뜻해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냉정하다. ISFJ는 게으를 땐 한없이 늘어지지만 한번 마음먹고 시작하면 누구보다도 파이팅 넘치게 한다. ISFJ는 칭찬에 약한 사람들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지만 그날 하루 종일 되뇌이며 희죽거린다. ISFJ는 안정성과 신뢰성을 추구하는 성향으로 언행이나 행동, 선택을 함에 있어서도 과거의 경험이나 확률적으로 높은 쪽을 선택하려고 노력한다. ISFJ는 주변 사람들을 위해 자기 희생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 특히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된다. ISFJ는 무언가를 선택할 때 무척 신중하기 때문에 남들이 아니라고 해도 본인이 맞다고 생각한다면 직접 경험해보고 깨달으려고 하는 편이다. ISFJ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